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칠일 한화이글스가 에스에스지전을 육 대 팔로 역전패하였습니다. 이날 한화는 이 회까지 오 대 영으로 크게 앞서 나가고 있었지만 선발 투수 엄상백이 삼 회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오 회까지 사 점을 내주었고 뒤이은 불펜진 또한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다시 사 점을 내주며 역전패하였는데요. 그리고 이날 결정적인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김태연에도 많은 쓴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한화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라리 황준서, 조동욱 선발 경기가 더 마음 편해요. 폰세 와이스보다 비싼 엄상백이 말이 되는 건가 잘 모르겠다. 엄상백 진짜 왜 사옴? 아 진짜 준서 선발 수업 받게 하면서 이군에서 키우려고 했더니 엄상백 때문에 이도저도 못하고 있네. 아, 돈 버렸다고 생각하고 이군으로 내리든 선발에서 내리세요. 황준서, 김기중 선발로 하고요. 고의 견봉이고 나발이고 투수들 퍼지잖아요. 엄상백 남은 기간 불펜 전환해. 아니 돈 좀 주더라도 엄상백 케이티로 돌려주면 안됨? 타자들이 육 점 내줘서 승리 먹여주려고 해도 엄상백은 그걸 싫다고 다 뱉어버리고 크크. 불펜들도 요즘 위태롭다 느꼈는데 결국 터지고 김태연은 말할 것도 없고 운영팀 직원분들 리코 출신 외부 에프에이는 걸러야 될 것 같습니다. 엄상백도 문제 맞는데 유로결 황영묵 안 쓴 거면 좀 쳐내리라고요. 믿음 야구 언제까지 할 거임? 우리 불펜이 일곱 명이고 일주일에 육 번 경기해요. 보직 없이 맨날 일곱 명 갈았으면 이렇게 터지는 경기 많고 결국 순위 떡딱할 거 예상 못함? 제발 좀. 하 오늘 쓰리런포에 안타도 많았는데 이렇게 말아먹는 경기가 되다니. 리베라토, 노시환, 이진영, 최인호가 잘하면 뭐하나요? 사이에 김태연이 있는데 감코진 선생님들 믿음 야구하다가 시즌 날라가면 어쩌려고 그래요. 엄상백 지금 진지하게 김기중보다도 못 던지는데 이쯤 되면 엄상백 이 군 보내고 황준서 오선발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 군 야구는 보기는 아냐? 거기서 잘하면 뭐하노? 지 눈에 꽂힌 애들만 쳐올리는데 엄상백 냥 십 실점 하든 이십 실점 하든 이백구 완투패 시키면 안됨? 투수 아끼고 좋잖아. 지는 건 똑같이 지는 건데. 오늘 노시환 최인호가 사 번 오 번에서 해준 결만데 빠따 탓은 왜 하는지 모르겠네. 육 대 영 만들어줬으면 육 점은 지켜야지. 심지어 채은성도 빠졌는데. 엄상백이고 주현상이고 박상원이고 한승혁이고 나발이고 오늘 엠브이피는 김태연이다. 한 명이 경기를 어떻게 보내는지 잘 보여준다. 명장호소인. 나이로 명장된 사람. 김태연 못한다고 이번 시리즈 끝나면 채은성 대타용으로 김인환 올릴 듯 크크. 안 봐도 뻔하다. 엄상백 트레이드 go go. 우리 팀에 필요 없는 선수임 황준서가 선발 로테 돌자. 와 근데 타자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니까 나였음 의욕게 떨어질 듯. 일 회부터 초구 안타 두 개 기회 살려서 쓰리런 만들어줬는데 갑자기 선발 상백이가 경기 국밥처럼 거하게 말아먹음. 내가 타자들이었으면 더그아웃에서 울었다. 너무 락같아서. 내일 선발 폰세 일요일 류현진이면 뭐하냐 크크. 김태연 존재감이 너무 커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크크. 그냥 우천 취소가 나을 듯하다. 그리고 다른 팀처럼 이군에서 선수들 조 몰리기라도 해라. 엄상백 선발 박탈해라. 돌격무나 황준서가 헐 나아. 지금 불펜 지친 거 안 보이냐 노인네야. 칠십팔억 쳐받고 팀에 단 일도 도움 안되는 엄상백 이군에 쳐받고 연봉 삭감 좀. 엄상백보다 잘하는 황준서는 왜 엄상백 똥이나 닦고 다님? 야구를 개못하니까 올스타도 피씨방이도 당연히 욕 처먹는 거임.
꼬우면 친정으로 돌아가셈. 엄상백은 이제 더 욕하기도 귀찮고 김태연은 진짜 어떻게 프로됨. 저걸 계속 써주는 김경문부터가 정상이하니 미대로 우승할 것 같지? 두고 봐 너네 꼬라지가 밑바닥으로 금방이다. 멀리 안 나간다. 잘가라 크크. 아니 한화는 존나 웃긴 게 엄상백은 승 챙겨줄라고 존나 흔들려도 믿음의 야구임. 근데 박상원 투아웃에 주자 두 명 내보내니까 바로 몸 덜 풀린 한상혁 쳐올려서 삼 점을 쳐먹히네. 일관성이 지읒도 없음. 진짜 무슨 일 등이냐. 다시 제자리 찾아가자. 김태연 같은 거 쓰니까 우승 못하지. 후보가 유로결 김태연. 김태연 키움 보내자 진짜. 그지 구단에서 야구해봐야 절실한 줄 알지. 한화에서 못해도 우쭈쭈 해주니까 대가리만 커져서 시즌 끝나면 열심히 하는 척하고 크크크.